안녕하십니까, 강민구 판사입니다. 오늘은 일요일 아침입니다. 이십 년 이상 정기 산행하는 날이지만 일산 식사동에 있는 장인어른 댁에 와서 같이 지내고 있습니다. 오늘 아침에는 그 구글 알리미를 통해서 각종 정보를 쉽게 입수하는데, 이미 그 전에 딴 영상으로 설명했지만 에이아이 정보를 어, 영문 자료와 한글 자료를 구분해서 어, 입수하는 방법을 잠시 설명하겠습니다. 구글 알림이라는 기능은 생긴 지가 벌써 십 년이 넘었습니다. 이천십사 년 창원법원장, 이천십오 년 부산법원장, 십육 년, 십칠 년 법원도서관장 등 기관장 소임을 사 년간 할 때 이러한 구글 알리미를 통해서 많은 기관 방어를 한 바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검색창에서, 검색창에서 구글 알림이라고 치면 제일 첫 번째 구글 알림이 관심 분야의 새로운 콘텐츠를 알려드립니다라는 사이트가 보입니다. 즉 구글 알리미는 앱이 아니라 웹에서, 어, 웹에서 작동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걸 첫 번째 이걸 딱 누르면 이미 저는 여러 가지 알림이가 있기 때문에 많은 알림이를 이렇게 그 모든 알림이 표시를 해보면은 이와 같이 있는데, 어제 에이아이에 대해서 이렇게 두 개 똑같이 영어로 에이아이를 넣었는데, 그 이유는 이 편집키인 연필을 이렇게 해보면 하루에 한 번이야 한국어로 된 에이아이가 하나 더가 있고, 그 다음에 요 밑에 거는 딱 눌러보면 언어를 영어로 돼서, 어, 언어로 돼서, 어, 언어를 영어로 한정해서 이렇게 하루에 한 번씩 이렇게 보내달라고 설정을 한 바가 있습니다. 이렇게 영어로 해놓으면 이와 같이 밑에 보면은 영어로 나오고, 그걸 눌러서 구글 크롬 브라우저에서 한국어로 자동 번역해서 보면 됩니다. 그렇게 해서 에이아이를, 어, 한글과 영어로, 한글과 영어로 이와 같이 가장 이래 해놨는데, 그 결과는 지메일에 가서 자신의 메일창에 가서 보면은, 어, 이미 어제 설정하자마자 에이아이가 두 개가 나오죠. 하나는 요거는 이제 한국 우리 한글 콘텐츠가 그 옵션에 한글로 해놨기 때문에 이와 같이 국내 기사들이 이렇게 보이고 있습니다. 근데 그 밑에 거는 보면 이와 같이 영어로, 영어로 헤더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 구글 알리미는 이와 같이 어떤 자기가 원하는 키워드를 넣어 놓으면 무료로 지정한 메일 계좌로 실시간으로, 그러니까 수시로 실시간으로 하루에 한 번, 일주일에 한 번 그 통지 그 옵션을 자기가 선택하기에 따라서, 어, 자기가 학습을 할 수 있습니다. 녹차, 보이차 같은 경우는 일주일에 한 번씩 알려달라고 했고, 저 개인 이름으로 된 강민구 판사 이름으로 된 정보는 수시로로 옵션을 정해놨고, 어, 그런 식으로 인공지능, 자율주행, 뭐 그런 여러 가지 그, 어, 아이티 키워드는 어, 하루에 한 번이나 일주일에 한 번으로 그 주기를 설정해서 해 놓았습니다. 오늘은 예전부터 작동 중인 구글 알리미를 통해서 구글 알리미를 통해서, 어, 에이아이, 생성형 에이아이에 대한 한글 자료와 영문 자료를, 어, 앉아서, 앉아서 밥상을 받아 먹는 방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했습니다. 감사합니다.